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조영준 회계사입니다.
조현진 회계사입니다.
네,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디지털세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디지털세는 좀 이제 얘기는 좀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제가 이거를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최근에 혹시 기사 보셨나요? 그 넷플릭스가 우리나라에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는데 세금을 거의 못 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 경우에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뭔가 매출이라든가 벌어들인 돈이 굉장히 많은데 세금은 꼴랑 얼마?
음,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많이 나더라고요.
음.
저도 예전부터 그게 좀 궁금하기도 했고 해서 이제 제가 조사를 한 거는 이 회사들이 과연 어떻게 지금 세금을 덜 내고 있는지 일단 그게 제일 궁금했고, 그 다음에 그 세금을 어떻게 과세를 해야 될지 연구를 지금 어디까지 지금 진행이 됐을까, 그 두 가지를 조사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뭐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현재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났잖아요. 사 차 산업의 그 중심에 아이티 기업들이 있고, 아이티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매출이 엄청나게 큰 기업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제조업보다 가끔 보면은 제조업이 몇십 년 동안 이루어놓은 거를 아이티 기업들은 고작 한 몇 년에서 십몇 년
그쵸.
음.
사이에 막 거의 막 조단위 기업으로 공룡 기업으로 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일단은 크게 차이가 나는 게 기존에 있던 그 전통적인 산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매출을 한 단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거기에 투입되는 비용이 항상 따라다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렇게 물을 만든다고 하면은 여기 들어가는 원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 원가라는 개념이 있는데 디지털 쪽은 매출을 한 단위 발생시키기 위해서 들어가는 변동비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그쵸. 그게 바로 약간 플랫폼 비즈니스 산업의 그런 특징 중에 하나잖아요.
음, 음. 음,
이
음.
맞아요.
판만 딱 깔아주면 알아서 와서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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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을 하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건 굉장히 어렵긴 한데 어느 정도 이제 궤도를 올라가면은 매출 그 자체가 이익이 되는 현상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 이 거대한 아이티 기업들이 매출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이익이 많다는 거고, 그러면은 그만큼 세금이 많이 나와야 되잖아요.
음.
수조 원씩 벌어가는 회사들은 사실은 수천억 원의 그 세금을 내는 게 맞죠.
그쵸.
그죠? 근데 작년에 이제 기사를 보면은 그 구글은 한국에서 한 오조 원의 매출이 발생됐는데 실제로 신고한 게 이천이백억 원이고, 그리고 세금은 구십칠억 원만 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오조 원이 실제 매출이라고 비교를 했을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이제 네이버라는 엄청난 공룡 기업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 네이버도 한 오조 원 정도의 그 비슷한 매출을 올렸는데 네이버는 사천육백억 원의 세금을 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한 이 퍼센트밖에 안 낸 거죠. 네이버에 비해서.
음.
엄청나죠.
그러게요. 그 원인이 뭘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조세 회피 전략을 굉장히 잘 짰다.
음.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아, 그냥 욕만 하고 끝낼 게 아니라 얘네가 과연 어떤 전략을 썼길래 이렇게 되는 걸까?
음.
음.
좀 봐야겠죠. 그 전략을 잠깐 좀 말씀드리자면은 전략의 핵심 첫 번째는 디지털 산업은 장소에 제한이 없다는 거예요. 넷플릭스라든가 또는 이제 구글이라든가 뭐 이렇게 그 기업들이 과세권의 근거가 되는 거는 이제 사업장이잖아요.
음.
근데 그 사업장이 사실은 한국에 있어도 걔네들은 사업을 할 수가 있고 미국에 있어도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 사업장을 결정짓는 요소가 서버가 어디 있느냐.
음.
일단 그게 첫 번째 기준이 돼요.
음.
음.
그리고 이거를 먼저 얘기를 드리기 전에 이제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법인세율은 똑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오이시디에서 회원국들을 분류를 하면은 대규모 국가는 한 삼십 퍼센트 내외의 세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중규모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 그리고 소규모 국가는 이십 퍼센트 미만의 법인세율을 가지게 돼요.
음.
이거는 과세 베이스 경쟁 때문에 그런데요. 그러니까 이런 다국적 기업들을 우리나라로 유치했을 때, 그 각 자국으로 유치를 했을 때 대규모 국가는 지디피 대비 과세 베이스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소규모 국가는 대규모 국가 대비 두 배 이상 어떤 그런 세수 확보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우리나라가 만약에 법인세율이 낮으면은 이런 다국적 기업이 우리나라로 올 수도 있겠죠.
음.
그것 때문에 발생하는 세수 효과가 법인세가 낮기 때문에 못 벌어들이는 것보다 훨씬 더 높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높은 세율, 뭐 다른 저소득 국가 같은 경우는 낮은 세율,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럼 아까 말씀하셨듯이 서버에 따라서 이제 그걸 사업장으로 봐서 과세를 한다면 이제 서버를 어느 나라로 두는지가 중요하겠네요. 그쪽 그 세금을 내는 그 기업 입장에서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전략이 나오는 건데 국가 간의 조세 조약을 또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이를테면은 지금 아까 우리나라랑 뭐 미국 같은 경우 이런 사용료 소득을 지급할 때 십 퍼센트 원천 징수하는 내용이 있는데 유럽 내 국가에서 유럽 내 다른 국가로 이제 소득이 이전되거나 사용료 소득을 지급할 때 어떤 특정 국가끼리는 그런 원천 징수를 하지 않아도 되는 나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구글을 내용을 보면은 아일랜드에 법인이 있고요. 그리고 그 네덜란드에 또 자회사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또 이제 아일랜드의 법인이 또 있고요. 그러니까 이 구조를 아일랜드, 네덜란드, 아일랜드잖아요. 그래가지고 double Irish with Dutch sandwich 구조라고 부르는데 이를 <laughs>
아, 어렵다.
맛있, 맛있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아일랜드 사이에
그러네요. 샌드위치 나오니까 갑자기.
<laughs> 네.
어, 그, 그런 구조로 얘네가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따라가 보면은 여기에 이제 경영 의사 결정을 하는 경영진이 있는 곳, 그곳이 이제 거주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글 같은 경우는 버뮤다에 거기서 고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아, 버, 잠깐만요.
그러니까 <laughs> 어, 음.
그러면은 구글이 미국에 있는 회사의 경영진을 버뮤다에서 고용을 하고 있다는 구조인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미국에는 본사가 있고 아일랜드, 더치, 아일랜드 이 샌드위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경영진은 이제 버뮤다에 있고.
재밌네요.
음, 음.
전략을 잘 짜네요.
음.
음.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결제 방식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결제가 되는 거는 한국 매출이 되는 거고,
네.
음.
이제 우리나라에서 결제를 하긴 하지만 뭐 싱가포르 법인에 있는 곳에서 직접 결제를 받는 방식이라든가 그렇게 되면은 이쪽 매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매출이 안 잡히는 구조가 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출을 분산시킬 수 있고, 그리고 매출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비용을 다른 나라로 다 끊어버리기 때문에 사용료를 다 이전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거대해도 실제로 나타난 이익은 그렇게 크지 않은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비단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제 그 모회사랑 자회사 간의 뭐 어떤 그런 관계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회사가 벌어들인 돈을 내가 갖다 써야 될 거 아니야. 막 어떤 대규모 투자가 일어나면은.
음.
그러면은 그때 이제 배당을 받거나 해서 어 그때 비로소 이제 과세가 본국에서 일어나는 방식이 될 수는 있는데, 그래서 이제 세 번째 해결책이 나와요.
음.
세 번째는 뭐냐면은 유보된 소득을 가져오지 않는 거예요. <laughs>
아, 가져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계속 쌓아놓는 거야.
계속 쌓아두는?
어, 네.
수조 원을 계속 쌓아놓는 거야. 계속 그냥 늘어나기만 하고 본국은 아예 안 가져오는 거야.
음, 음,
그 예를 들어서 애플 같은 경우도 이제 엄청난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때가 있었는데, 애플도 이제 미국 기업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돈을 가져오려고 그러면은 미국의 법인세율 삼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받아야 되니까 그거를 안 받으려고 얘네가 그냥 사채를 발행을 해요.
음,
음.
사채를 발행을 하면은 이자 비용 뭐 한 삼 퍼센트 이렇게만 내면 되니까 세금 안 내도 되니까, 그리고 그 사채 나중에 갚으면 되는 거고,
음.
음,
어, 어차피 벌어들인 돈 많고. <laughs>
아, 하긴.
음,
그 아까 전에 그런 전략들을 써서 이제 세금을 회피를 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결국에는 이제 세금을 매겨야 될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도 굉장히 지금 뿔이 났어요. 문제는 이제 그 어떤 과세권이라는 게 국, 국가의 고유 권한이잖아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다 비슷비슷한 그 제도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거주지국에서 이제 그 나라에서 벌어들인 돈은 그 나라에서 세금을 걷고 이제 나중에 합산하고 뭐 이런 구조인데, 디지털세가 지금 해법이 될 수 있는가 없는가도 문제가 좀 많아요. 이게 소비지국 과세가 있고 그리고 거주지국 과세가 있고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는 내가 한국인이더라도 다른 나라에서 돈 쓰면은 그 나라의 부가세를 납부하고 온단 말이에요. 근데 디지털세가 만약에 그렇게 어떤 매출의 일정 부분을 내면은 마치 이건 부가세처럼 붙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소비자한테 세금이 전가되는 꼴이 될 수밖에 없을 수도 있고, 그게 이제 첫 번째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도 대기업이 있단 말이에요. 아이티 대기업, 네이버.
음,
네이버도 아까 얘기했듯이 구글만큼 벌어요. 막 오조 원 이렇게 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구글을 때려잡기 위해서 뭔가 디지털세를 도입을 하면은 구글은 디지털세를 내겠지.
음.
근데 네이버는 기존에 냈던 몇천억 원의 세금에 플러스 디지털세를 또 내야 돼. 이거를 근데 외국 기업만 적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형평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결국에는 국내 기업들한테 이중과세 문제가 또 생길 수도 있어요.
네이버 측에서는 서버를 뭐 다른 나라에 두거나 그러진 않았나 보네요.
어렵네요.
아무래도 이제 국내에 사용자가 많다 보니까 이런
네. 음, 음.
약간
그런 것도 고려를 할 수밖에 없겠지.
아, 음,
그 국내 정서를 좀 고려해서
음.
음, 그랬구나.
음, 음, 음.
그 지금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도 이탈리아에서 넷플릭스 탈세 조사를 실시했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보통 아이티 대기업들은 미국 회사고 그 유럽에서는 우리에서 돈을 벌지만 세금을 내지 않는 저쪽이 보기 싫으니까
음.
음,
음, 음, 음.
디지털세를 도입하자 도입하자 얘기를 하면은 그때마다 약간 미국에서는 우리는 너네 뭐 와인에 관세를 매길 거야, 어디에
음, 음.
음,
아.
관세를 매길 거야 이런 식으로 하다가 요즘은 딱 그 바이든 행정부가 돈 쓸 일이 좀 많아졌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그러면 나도 법인세율을 좀 올려야 되는데
음.
음,
여기에서 약간 디지털세를 내고 그리고 우리도 법인세율 좀 올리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
음, 음.
음, 음,
같더라고요.
음.
그렇구나.
음, 음, 음.
네, 근데 이게 또 요즘 이슈가 제조업에도 확장해서 적용시킬 거라고 이슈가
음. 음.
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바이든 행정부에서 도입을 한다고 했는데 그것도 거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특정 디지털 소득에 대해서 디지털세를 하겠다고 하는 건데 그 특정 디지털세가 특정 디지털 소득이 어디까지를 범위로 볼 것이냐, 이게 사실 문제거든요.
음,
바이든 행정부는 디지털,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해서 창출되는 그 모든 소득을 디지털 소득이다
음,
아, 그래서 제조업까지 확장이 됐다라는 거군요.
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문제가 역으로 제조업도 그러면 디지털세를 내야 되는가, 이
음,
음.
문제까지도 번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네요. 그 범위에 대한 논란이 또 생길 수가 있겠네요.
음. 그렇죠. 디지털 소득이라는 게 정확하게 뭐냐, 이게 또 이제 논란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오이시디랑 그 지이십 등 이제 전 세계적으로 백삼십칠 개국이 참여하고 있는 그런 디지털세 포괄적 이행 체계 아이에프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이제 올해 중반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칠월인데 칠월쯤에 최종 합의안을 발표할 거라고 얘기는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직은 지켜봐야겠죠.
음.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입김이 센 쪽이 유럽이나 미국 쪽일 테니까 저는 이제 우리나라가 한국이 좀 소외된다거나 아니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피해받지 않게 좀 그 합리적인 과세 체계가 도출됐으면 하는
음.
아,
바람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그 초거대 아이티 디지털 기업들의 어, 어떻게 보면은 합법적인, 하지만 사람들의, 국민들에게는 굉장히 어, 밉상인 <laughs> 그런 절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더욱이 이제 플러스 이제 디지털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